구독 안 하면 때릴 거야?
때렸는데 못 총여. B 둘 들어오네 때렸는데. 그래서 푹 던졌는데 푹 나가네. 어, 아까는 존나 못했는데 지금 좀 하네.
야, 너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laughs> 추천 절차 부탁드려요.
삼 대 일 내자.
삼 대 영 내가 가자.
얘네 울산 라인업 아니냐?
아니, 저 쇼포지가 없잖아.
대학스나, 대학스나. 전면 오겠다. 슈퍼맨
전면 먹었다, 전면 먹었다.
소니도 조심.
정면 스나까지.
감사합니다.
대각.
야, 왼백 스나 필.
대각, 대각.
스나 다운. 야, 정면 스나 끝까지. 어, 백업 해줘. 나 스나 땄어.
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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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다.
어우.
홀다,
어우, 구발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스가 구발이 씨발, 어? 인증 제대로 한다, 형이라 하니까. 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와, 잘하네.
스나 말렸다. 가만히 있어라. 더 말리게 하고 올게. 아이크.
쇼니포 종호가. 아, 쇼 볼게, 쇼 볼게, 종호 쇼 볼게.
웨이드, 웨이드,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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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쇼 하나 없어, 패스 없어. 필, 필, 필. 소니, 소니 피 정확히, 소니 피 정확히, 소니 피 정확히다. 쇼 하나 더 필이야. 야, 풍도 필이야, 풍도 필. 왜 이렇게 필이야? 한 대만 더. 나이스.
야, 이러다 정우가 니가 로리집 가겠다. 어?
너 왼쪽. 나 죽었다.
어, 백찬아.
나 피일인데?
뭐하냐? 나가도.
피백, 피백.
나이스.
뭐하냐, 태연아.
미션 성공.
안 되지,
블루팀 승리.
아, 오늘 컨디션 안 좋아.
또라이야?
닥치고 하고 있잖아, 그래서.
어, 씨발아, 빠져, 씨발, 니가 왼패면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솔직히 민폐 끼치고 있진 않은데.
게임이 장난인가, 씨새끼요.
솔직히 민폐 끼치고 있진 않은데.
빠져야죠. 민폐야, 임마, 방금. 아, 아까 태연아 잘했다. 준비에 싸우지 말자.
야, 스나, 야, 라플 필. 비스나까지.
원샷 가능?
어, 원샷 가능해, 원샷 가능해.
아니야? 뭐야, 스나 다운 아니었어? 기억자 딴.
정면.
아, 씨발, 헤드 못 갔어. 역대하게 기억자.
스나 반샷.
기억자.
여기서 피 갈래, 그냥?
야, 스나 필이야, 스나 필.
이 층 안 봐, 형.
기억자.
이 층 조심해. 기억자 했어.
스나 필 이십.
이 층 조심해.
쇼 하나. 와, 씨발, 쇼 피 육십팔. 아, 노리고 왔어, 저 새끼. 쇼 피 육십팔.
일장가?
쇼노트, 쇼노트! 중통인 아니야, 이거?
중통인.
중통인 한 것 같은데, 이거 중통인 한 것 같은데, 분명 점프했어.
나도 봤어.
나이스. 중통 다운, 중통 다운.
삐조심, 삐조심.
스나 반샷이야.
설대 라플, 설대 라플. 설대 라플에 몰라, 하나.
장수형, 홀스나야. 이거 홀스나라고. 무조건 홀대가에서 형 째고 있을 거야.
노릴까?
그거 노리던가 아니면 머리를 같이 정리하던가. 둘
설대스나인가? 설대라플인가?
롱길, 롱길, 롱길.
나이스. 얘 홀스나.
얘 홀스나 아니면
나이스.
사운드, 사운드 들렸어, 머리.
미션 성공.
머리 사운드 들렸어.
블루팀 승리.
나이스.
스나 피일이라서 올 수가 없어, 저 사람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정수야.
어?
어, 씨, 앞으로 점점 늘려라.
아,
이제 서열정리하자. 이제 을사보다 장수다. 어? 그리고 주일이보다는 종욱이고, 어? 정호보다는 태연이다. 어, 고발아, 니 자리는 없어. 어. 넌 처같은 새야. 오늘 형 버리고 씨발, 어? 로디네 집 가갖고 형네, 형네랑 안 하고 씨발, 어? 에버랑 해가지고.
태현이 형. 음.
우리는 세트인 거 알죠?
스나필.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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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야, 야 삐꼬
아, 슈퍼맨 필이구나. 아, 나 왜 이러냐.
이층 봐줄게, 이층 봐줄게, 정호 이층 봐줄게.
삐꼬 피 사십이야.
전화포. 슈퍼맨 필이야.
나이스.
상거리포. 이층 클, 이층 안 보여.
A 버리지 마, A 버리지 마. B층 안 들어왔어.
슈퍼맨 필.
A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중길에서 머리만 보고 있거든. 쓸까 지르는 거야.
A 사운드. A 사운드. 쇼답이 홀인가? 홀 사운드 겹쳤다.
머리 머리.
머리 갔어?
어, 머리 갔어.
조심해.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머리 잘 쏘는데? 야, 올스나 왼벽.
왼벽스나.
엠병사 한 대! 카이팅! 아이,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이건 일단 내가 너무 잘해.
형이, 형이 일단은, 형이 일단 살아주는 플레이 어때?
좋아요.
A 그냥 씨발 안 뚫렸잖아.
나이스.
이게 또 라이플을 또 맞춰주니까 씨발 나의 화력이 딱 돋보이잖아 씨발. 어, 주일이었어 봐. 바로 그냥 쇼 출고 받아가갖고 아니 A 버리지 말지.
야, 저는 먹은 거 아니야?
아니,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일모씩 땡길게 또.
삐롱 클리다.
공공이 형님, 누님, 저는 바로 별풍샷발이죠.
누님이 쏘자마자 바로 캐리하잖아요.
가드 따라해야지.
저는 반샷. 아, 이 새끼 까불어 씨발.
나 사도 할게. 나 머리 패스 모른다 이거. 나 그냥 머리, 나 머리로 왔어 그냥.
반샷.
자기포.
너 머리만 봐.
삐꼬 필. 아, 피십.
삐꾸 필, 삐꾸 필, 삐꾸 필, 삐도, 삐도, 삐도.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대피도, 이 층도 피세, 이 층도 피세, 이 층도 피세.
아, 피크 피따기.
이 층 필이야, 이 층 필, 개크폭 조심. 이 층 필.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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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이 층 엇박.
설하잖아, 설하잖아, 설하잖아. 까비. 일기, 일기, 일기.
일기. 킬 먹어, 킬 먹어.
다 필이야, 다 필.
아, 이거 내가 필 잡, 잡아줄게.
아,
아, 일기 들어온 애가 필이었냐?
아,
레드팀 승리.
아, 그거 그냥
일기만 잡지. 나 B입구 폭 가는데 일부러 형 일기 잡을 줄 알고.
그거 먼저 잡고 그냥 삐꾸 잡을 거야.
아, 미안.
데미지가 존나 하자였어.
아, 내가 일기 갈까 미안. 쏘리.
도박할게.
이거 쭈르륵 줄 것 같은데?
제발. 야,
저 어떻게 보고 있어, A?
크렸어, 크렸어, 크렸어.
나 사오도야.
삐롱 크렸어.
나 그냥 패스 흘린다.
어, 어.
바딴 밖에 쇼 바딴 봤다야. 쇼 앞에 쇼 있었다, 쇼 있었다. 아, 우리가 쏘는 거야? 아닌데 이거?
슈답스나, 슈답스나.
좀 까봐. 한번 깔게, 비켜봐, 비켜봐.
머리 뭐야, 머리 뭐야.
쐈다.
아니, 씨발년아.
왜, 왜, 왜?
머리라고.
야, 압록강, 압록강.
아, 뭐, 뭐하냐.
얘, 얘 폭 없잖아. 사람은 가자.
형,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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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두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잡았어요.
야, 야.
아니, 씨발로만 잡는 게 두 마리가 죽었잖아.
올라갈게, 올라갈게.
너
아,
중통낚시 볼래? 중통낚시?
왜 몰랐어?
어, 중통낚시로 가봐, 그냥.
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너 폭 없지?
아, 없어.
내 피 몇인데, 소니?
사람은 가자. 백이잖아.
그런가?
설대에 긁는 거 조심해라.
아, 같이 있잖아.
근데 씨발 이거 포즈가 좀 그렇다.
아니, 나 죽으면은 중통에서 나오면 너가 잡겠지.
설대.
그니까, 긁는다니까, 쟤는.
빠져봐.
찌르기 왜 자꾸 되냐? 설대.
오케이, 질러라, 니 진짜 이럴 때. 아, 머리 갔을 수도 있어. 머리 갔을 수도 있다.
묶어줄게.
아,
컨사이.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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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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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아, 까비.
나이스!
미션 성공.
아, 매드무비 질 뻔했다.
승리.
나이스.
아, 장수야.
피지컬. 아, 안 샀어.
하나 샀냐? 투랑 종욱이 한번 로리집 한번 더. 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열두 시 이 분 전입니다.
추천 좀 해주세요. 젠차시랑. 오늘 세이브 개많이
뭐야, 이거 씨, 모르겠어. 처음 봤는데 개 아파. 아니, 기억자 몰라요, 이거? 기억자 몰라, 태현이 형?
야, 얘네도 패기로 역겨우는 거 아니야?
비켜봐. 혼자 갈게, 혼자 갈게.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총 잘 맞네.
컨디.
데빌.
컨디 역각짜리 있었다. 아, 머리 스나.
롱백샷.
이거 투샷이야. 피에이치 흔들어봐. 투샷이야, 이거.
롱포, 롱포, 롱포.
다 많은 폭이다.
아, 뭐야.
왜 맞냐, 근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기백 쇼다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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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아, 추, 아, 추천할라 때문에. 아, 아, 형님들 열두 시 일 분 전이네요. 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아, 우리 여러분 바로 그 시간이 왔습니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 따봉 한번 부탁드릴게요. 화면 첫째 오리지널 따봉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추천 활용 넘나 지린 거, 진짜. 넘나 지린 거. 아우, 고맙습니다.
예, 소니 피 사십삼이야.
야, 로리, 로리 방송도 추천 같이 해주세요, 형님들. 아유, 고맙습니다. 로리 방송 우리 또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 추천 부탁드릴게요. 아, 나이스.
아, 씨발. 아, 존나 아깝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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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제발
아, 추천 만 육천 개 안 되나? 만 육천 개 안 되나? 아, 만 육천 개 안 되나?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이스.
하나 잡는 건데요. 추천 받다, 추천 알람 때문에.
추천 좀 해주세요. 젠차시랑.
야, 쇼 너가 먼저 갈래? 내가 먼저 갈까?
내가 먼저 할게, 그래.
내가 한번 뜰게.
야, 쇼 실각이야. 쇼 실각.
야, 나와.
우리 열두 시 지났는데 추천 한번 또 부탁드립니다.
태원, 태원 콤보 보고 배워라.
아.
인정? 태원이 형? 가자.
스티커 하나 감사드려요.
내가 오른손으로 좀 바꾸고.
형 바로 갈래? 아니면은 어떻게 할래?
그냥 왼쪽 붙었다가 checking만 하고.
쇼봐, 쇼봐, 들어왔다.
컨디션 한 대.
삐빵 뗐다.
슛, 슛다.
하나 빠졌다.
스났다, 스났다.
삐빵 하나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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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컨디로, 컨디로. 컨디 폭 맞다. 컨디 점프. 나 쓰리칸 노리고 있어, 쓰리칸 노리고 있어.
컨디션. 야, 야, 살려줘!
쓰리칸 돌, 쓰리칸 돌, 쓰리칸 하나 더, 쓰리칸 하나 더.
야, 섰다,
쓰리칸 있어, 쓰리칸. 우리 사우드 짜고 있어. 숨어봐. 우리 사우드 짜고 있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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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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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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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카이팅, 카이팅, 카이팅. 머리, 머리, 머리.
쓰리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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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깡. 빠졌어, 빠졌어. 설대 아니야?
아, 점프하지 마. 설대 설대.
아, 쓰리깡. 아, 씨발, 오바.
야, 머리에.
와.
아, 형이 놓쳤다.
태원이 형, 우린 잘했어요. 우리 믿는 플레이 했어요, 우리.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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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나 점프, 점프가 왜 안 돼? 점프가 왜 되지?
이걸 캐리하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뭘 사요? 뭐 핵 샀다고요?
B로 돌릴 걸 그랬나, 주호가 우리가?
나 죽어 있었는데 왜 그래? <laughs>
아, 이거 나, 아, 나 점프 안, 안 점프가 왜 됐지? 미안, 내가 잡아준 건데.
내가 이거 스나한테 안 죽었어.
점프.
아, 더럽게 하네.
아, 이걸 난 땄어야 돼.
쳐다봐. 아, 필. 아, 저걸 못 잡냐.
컨사이스나랑 B, 폭대기, 이 점 오 폭대기, 이 점 오 폭대기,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소니 필.
컨디.
에이, 형. 야, 쓰리깡 숏이야, 쓰리깡 숏이야. 그 나오는 것만 찍은 거 알지, 그거. 쓰리깡 붙어있어. 옆에 오른, 왼쪽에 붙어있어. 그리고 그냥, 어, 거기였어.
아, 사운드 남는데, 씨발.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이천에서 삐 한번 할까?
흑풍이 집유전이야?
흑풍이 피씨방, 피씨방, 저번 피씨방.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몇 턴이야, 이렇게 형? 그냥 한번 먹까?
어, 먹자.
근데 나 이게 확률이 존나 높거든, 먹는 게. 녹대스나, 녹대스나. 녹대스나 필! 녹대스나 필! 까다. 빠진 거 알아?
알았어. 머리 스나.
됐다.
머리 스나.
천천히 하자. 나 필이야.
나이스, 태훈이. B 가면 되겠다. 이제 A 둘, A 둘, A 둘. A 둘. 스나가 B 간 스나가 B 간 것도 조심.
쇼 났다, 쇼 났다, 쇼 갈게, 한번.
스나가 B 간 것도 조심. 스나가 B 간 것도 조심.
쭉 가볼래?
쇼도 나 슈팅이야.
스나가 B 간 것도 조심이라니까?
B가 안 보여.
자기 아니야? 자기
닌자 필, 닌자도 필, 슈퍼맨도 필, 슈퍼맨도 필, 슈퍼맨도 필.
스났다.
슈퍼맨 피 정확히 일이야.
B 먹음, B 먹음.
야, 나이스, 필 일단. 얘 어딘지 몰라. 이 새끼 어딘지 몰라. 야, 백차, 백차, 백차. 어, 백차, 백차 두 대, 사십구, 피 사십구 달았어.
나 그냥 이 층으로 안 간다?
강나 필, 필 삼십사, 삼십사. 얘 지금, 잠깐만, 잠깐만. 야, 일문들은 A 뛰어갔어. A 먹, 먹힌 줄 아네. 지금 A 먹힌 줄 아네, 지금.
자신하시 조심해.
나 내려.
내려, 창 내리래. 아, 우리 열두 시 지났는데 추천 한번 부탁드려요. 창 내려, 창 내려. 방풀, 방풀, 방풀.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추천 질차 부탁드려요.
추천 절차 좀요.
추천 안 누르시면 피부 울사되고 성격 미키되고 씨, 코 미키되고 어, 고추 주일이 되고 몸무게 펜통이 됩니다. 여러분들 추천 부탁드릴게요.
피 삼십사? 형 알아서 해, 이제.
한 건만 해줘.
아, 서포터 감사합니다.
벙커. 알아서 해. 나이스.
오케이, 야, 버티면 이긴다.
야, 숨어있으면 이긴다. 숨어있으면 이긴다.
버티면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태어나.
카라리 한 번? 어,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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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쏘리, 쏘리. 아, 디귿자로 올 줄 알았는데, 저기, 붙어갖고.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와, 세이브 당했네. 이랬다 해야 돼, 우리.
미션 실패.
아.
블루팀 승리.
<clears throat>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다음에 나 삐롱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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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포. 삐사도 있을 것 같은데? 삐롱포 같거든?
삐스나, 삐스나, 삐스나.
이 층 팔래?
벽 잡으러.
이 층 팔래?
나이스.
일단.
매치다, 이거.
천천히 가자.
에이, 버렸나 본데?
에이, 먹었어?
몰라, 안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 우리 지금 작업 중이야. 머리포 아직 안 빠졌다.
에이, 먹어봐. 나 삐입고 대기할게.
있으면.
설대나 친다.
또 가자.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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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하나, 둘, 셋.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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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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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사.
어, 머리포, 머리포.
아, 삐살, 삐살, 에이들이야.
아까 뺄게, 뺄게, 뺄게.
좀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머리 조심해.
나 빠진다.
나 슌대기 거야.
야, 일 번 스나. 나 반야 맞다.
폭 조심, 폭. 아.
야, 삼 기, 삼 기. 삼 기, 스나, 삐로, 삐로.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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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자.
잡아, 그냥.
아, 이 기? 피백.
이기에 중통 없고.
아. 못 봤어.
백창 사운드, 백창 사운드, 백창 사운드.
이거 바닥 서자, 바닥.
아, 세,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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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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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해체.
아, 씨발, 백창. 아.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아, 백창 때문에. 아, 나 그냥 바로 깔라 했는데, 백창이라 해가지고, 총,
미션 실패.
어.
총 들었는데, 아.
백창이 있었어.
블루팀 승리.
근데 이 층 있었어.